Nightmares creep while you and me repeat. This bittersweet heat is suffocating. I'm waiting and always hesitating. Kryptonite desires set my heart afire. Heart on fire.
안녕하세요, 묘묘입니다. 오늘은 동물 타로 카드를 소개해드리고 이 카드를 이용하여 성공을 위해 나에게 필요한 전략이라는 주제로 리딩해보려고 합니다. 타로는 다양한 관점에서 나의 모습을 바라볼 수 있게 해주고 내가 놓치고 있던 것들을 생각하게 해줍니다. 또 마음의 위안이 되기도 하고 나다운 삶을 살 수 있게 해주는 훌륭한 도구라고 생각해요. 저는 타로에 빠져든 이후 셀 수 없을 만큼 많은 덱을 구입하고 사용하고 있으며 사용하지 않더라도 수집의 목적으로 덱을 구입하고 보유하고 있어요. 제가 사용하는 덱을 어디에서 구입하는지 또 어떻게 공부해야 하는지 문의를 정말 많이 받지만 제가 구입해온 타로 덱은 대부분 해외에서 제작된 제품이다 보니 배송비를 포함한 가격도 비싸고 해설서들이 모두 영어로 되어 있다 보니 공부하기 제한이 있어 저도 선뜻 추천하기 어려웠는데요. 제가 이번에 소개드릴 동물 타로 카드는 한국에서 제작되었지만 정말 놀라운 수준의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어요. 또한 기본에 충실한 타로 덱이다 보니 타로 카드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나 저처럼 타로 카드를 수집하시는 분들 모두에게 추천드릴 수 있는 카드예요. 무엇보다 타로에 대한 기초적인 이해부터 카드 한 장 한 장의 의미와 이 카드를 이용하여 타인에게 상담하는 방법 등 원작자의 상세한 한글 해설서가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에요. 많은 분들이 제 타로 영상을 통해 위로와 힘을 받는 모습을 보며 감사하면서도 타로를 도구로서 직접 활용하실 수 있다면 좋을 텐데 라는 생각을 늘 갖고 있었는데요. 이번 영상을 지원해주신 딜라이트 타로팀과는 오랜 기간 소통하면서 좋은 타로 카드를 만든다는 확신이 생겨 이번 영상을 통해 소개시켜드리게 되었습니다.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 저는 카드 자체의 촉감이나 종이의 품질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처음 기획 단계부터 무엇보다 카드의 품질이 좋았으면 좋겠다는 의견을 드렸었는데 더 업그레이드 할 수 없을 정도로 현존하는 카드 중 최고의 품질로 제작된다고 해요. 한국에서도 최고의 품질의 타로 카드를 제작하는 곳이 생겨 수집가로서 너무나 기쁜 마음이고 타로가 도구로서 더 많은 분들에게 보급이 되고 사용되길 바라면서 카드 소개는 이만 마치고 동물 타로 카드를 사용하여 리딩 시작할게요.
제가 카드를 뽑을 때 눈에 들어왔던 카드나 끌리는 스톤이 있으시다면 그쪽을 바라봐 주시고요. 아직 마음의 결정을 내리지 못하신 분들은 정지 버튼 누르신 다음에 천천히 카드들을 둘러보세요. 카드 번호는 랜덤입니다. 그럼 시간 5초 드릴게요. 카드 번호 오픈하겠습니다. 네, 1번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네, 1번 분들의 성공을 위해서 지금 필요한 전략들 함께 읽어볼게요. 네, 1번 카드 고르신 분들 경우에는 현재 여러분이 신중하게 준비하는 분야 있다고 보여져요. 전혀 새로운 분야라기보다는 배워보신 분야나 걸어오신 길들도 있겠다라고 생각되는데요. 1번 고르신 분들은 성향상 여러분 이야기를 다른 사람에게 전해주고 또 노하우를 전수해주는 데 능력을 발휘할 그럴 가능성도 높겠다라고 보여져요. 앞으로 여러분 성공하기 위해서는 여러분의 매일매일을 그러니까 기록하고 또 한 걸음 뒤에서 여러분 스스로를 바라보는 것도 필요하다라고 오늘 카드들 말해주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그래서 메모하는 습관이 여러분에게 꼭 필요하다고 해요. 특히 미리 계획하고 계획을 따라가는 것보다는 복습의 차원에서 기록하기를 권해드리는데요. 우리는 흔히 미래에 대해서 생각하고 걱정하고 대비를 하지만 사실 미래를 헤쳐나갈 진짜 힘은 과거를 돌아보는 데서 출발한다라고 오늘 카드들이 말해주는 거죠. 1번 분들이 앞으로 만날 어려움, 장애물, 이것들을 헤쳐나가기 위한 진짜 지혜로운 해답은 과거의 내 경험으로부터 얻을 수 있다라고 보여져요. 1번 분들의 상황에서는 과거를 돌아보면서 여러분의 행동을 통해서 장점을 돌아보고 또 단점이 있었다면 어떻게 극복이 가능할지 이렇게 한 차원 높은 수준의 셀프 모니터링 필요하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그게 바로 이 칼의 여왕이 가지고 있는 자세예요. 칼의 여왕은 단순히 칼만 휘두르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칼을 보여주는 것, 내가 이렇게 칼을 들고 있는 이유는 나의 과거로부터 단련된 칼이라는 것, 그리고 앞에 있었던 숨어있던 고양이가 아니라 드디어 왕관을 쓰게 되는 장면들이에요. 같은 고양이로 보이더라도 다른 이유는 물론 왕관이 있느냐 없느냐 이런 차이도 있겠지만 더 결정적인 건 이 고양이가 이렇게 자신의 능력을 숨기고 있느냐 혹은 자신의 능력을 드러내고 있느냐 이런 차이도 있겠죠.
이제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1번 분들은 결국 여러분의 능력이 세상에 조금 더 세밀하고 날카롭게 드러나게 될 텐데요. 이제 그걸 대비해서 내 편을 잘 만들어 놓는 것도 중요하겠죠. 내가 베풀고 전하는 리더십을 통해서 단단해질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안에서 내면을 더 단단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하루를 돌아보는 메모의 습관 꼭 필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네, 그럼 1번 분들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2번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네, 2번 분들의 성공을 위해서 지금 필요한 전략들 카드로 읽어볼게요. 네, 오늘 2번 카드 고르신 분들 경우에는 미래의 직업, 진로에 대한 고민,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되나 라는 고민, 하나의 뚜렷한 목표를 가지셨다 하더라도 그 목표를 향한 길이 여러 갈래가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데요. 공부를 계속해야 하나 아니면 빨리 취업을 해야 되나, 취업을 하더라도 내 적성에 맞게 신중하게 골라야 되나, 빨리 돈을 벌어야 되나, 이렇게 한 방향이라고 해도 좀 여러 가능성을 고민하고 계신 것 같아요. 이제 그런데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타인의 말에 흔들리지 않는 감정 가장 중요하다고 해요. 오늘 이 컵의 왕이 동물의 왕인 사자로 표현된 건 물론 그만한 이유가 있겠죠. 배고프지 않은 사자는 사냥조차 하지 않는다라는 말, 정말 인간의 욕심이 얼마나 덧없는 것인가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는데요. 사람들이 우수수 몰려간다고 해도 거기에 휩쓸려 갈 분들 아니시다라고 오늘 카드들이 말해주고 있어요. 2번 분들 내면에 고민하시는 것은 그게 사람들이 알아봐 줄 것인가 이런 것이 아니라 나의 목적에 부합하는 것일까, 내가 정말 가슴 깊이 원하는 것일까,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2번 분들의 경우에는 성공을 위해 핵심적으로 필요한 전략이 멘탈 관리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다른 사람들이 어떤 길을 가든지 어떤 방법, 어떤 요행을 쓰든지 오히려 무관심하게 지내는 것도 필요해요. SNS도 적절하게 사용하시는 게 좋겠고요. 오히려 내가 얼마나 사자 같은 사람인지, 야수 같은 감성을 가지고 있는지, 내가 과감하게 행동하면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그 잠재력을 과감하게 그 정해진 때에만 드러내는 곳에 사용하시고 딱 다른 사람이랑은 비교하지 않는 부분이 중요하겠다라고 보여지는데요. 이렇게 내 마음이 정비된 이후에는 내 미래에 대한 조언도 해주고 이번 분들 이끌어줄 멘토 같은 분도 다가온다고 해요. 이때 바로 중심이 제대로 잡혀져 있지 않으면 이 멘토를 알아볼 수 없을 뿐더러 이 주변에서 하는 이야기, 상대방의 이야기가 날카롭게 비수처럼 가슴에 꽂힐 수 있다라고도 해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번 분들은 정말 지금부터 마음의 세팅, 준비가 필요하다고 여겨지는데요. 곧 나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 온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나는 타인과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잠재력, 장점을 바라보고 또 나의 단점도 솔직히 들여다보자. 이런 나만의 시간을 갖는 게 꼭 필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네, 그럼 이번 분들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3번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네, 3번 분들의 성공을 위해서 지금 필요한 전략들 읽어볼게요. 네, 오늘 3번 카드 고르신 분들은 정서가 굉장히 안정적이신 분들, 편안한 멘탈을 가지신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윗사람, 아랫사람에게 두루두루 잘하시는 분들, 기억력, 센스가 좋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주변의 중요한 인물들의 변화는 좀 빠르게 캐치할 수 있는 능력도 타고나신 것 같은데요. 이 컵의 여왕이 비밀스럽게 이렇게 컵을 뚜껑으로 덮어놓은 건 그만큼 비밀스러운 부분도 있다라는 걸 말해주고 있어요. 결국 여러분은 MD, 스타일리스트 이렇게 다른 사람들을 잘 챙겨주고는 있지만 나만 아는 맛집, 나만 아는 멋집 이런 것도 있는 느낌이에요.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다가와서 아이템 사고 싶어 할 거고 아주 심플한 것도 여러분은 적절하게 섞어서 매치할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주변에서 여러분의 이런 아이템이나 향수 이런 부분 흠모하고 궁금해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이 비밀스럽기 때문에 알려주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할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에게 직접 묻지 않은 걸 수도 있어요. 딱 하나를 결정하면 또 끝까지 파는 성향도 있으시거든요. 집중력도 좋으신 3번 분들이기 때문에 내가 이걸 꼭 완수하겠다라고 결정하면 끝까지 해내실 수 있어요. 이 컵의 여왕 동전 9번 카드, 이 두 주인공은 이렇게 영업 비밀, 비밀스러운 팁을 가지고 있는 사람, 그리고 집중력을 가지고 있어서 끈기가 있어야 결과가 가능한 부분, 다른 사람 도움이라기보다는 내가 오롯이 이뤄가는 열정, 또 인내심 잃었을 때 또 모든 사람들이 우러러볼 수 있다라고 말해주고 있어요. 그런데 이런 3번 분들의 진짜 성공 열쇠는 사실 마지막에 들어가 있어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나누어 줄 때 사람들이 여러분의 역할을 더 바라보게 될 것이고요. 사람들로부터 주목받게 된다고 해요. 또 사람들과의 관계가 더 돈독해지고 여러분의 존재감이 더 두드러진다라는 부분인데요. 또 나눠준다는 것은 금전적인 거나 엄청난 시간과 에너지, 대단한 게 아니라 타인을 향한 배려, 나만 알고 있던 팁, 이런 부분도 상대방은 충분히 감사한 마음 가질 거고요. 이 마음을 기반으로 더 많은 인맥과 기회가 열릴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네, 그럼 3번 분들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4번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네, 4번 분들의 성공을 위한 전략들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 4번 카드 고르신 분들은 컵 3장 카드를 다 골라오셨어요. 결국 여러분의 성공의 열쇠는 여러분의 마음가짐에 달려있다라는 부분도 강한 흐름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어떤 마음의 흐름인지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들어온 컵 10번 카드 보시면 판다의 가족들이 모여서 무지개를 바라보고 있어요. 컵 10번 카드는 아시다시피 1번부터 시작되는 컵 숫자에서 가장 끝 완성을 의미해 주는데요.
하늘에 무지개가 피어올라 있고 판다의 가족이 바라본다 라는 건 이 가족이 이미 비를 맞았고 비 온 뒤에 땅이 더 굳었다라는 의미도 말해주고 있어요. 이렇게 4번 분들의 경우에는 여러분의 오래된 관계 혹은 때로 갈등이 있었던 관계, 그 관계가 나에게 새로 기회를 알려주게 된다거나 연락을 해오는 계기가 생기게 되는데 이것이 새로운 발판이 된다라는 부분도 읽어볼 수 있어요. 여러분과 한동안 거리가 멀었던 사람이라던가 서로의 성향이 너무 달랐다고 생각했던 사이 급속도로 가까워지면서 서로에게 부족했던 부분을 더해주는 상황도 가능한데요. 과거에 몸담았던 분야나 회사로 다시 이직하게 된다거나 예전에 맡았던 일과 비슷한 부서로 돌아가게 되는 그런 상황도 가능해요. 이 판다의 부부가 왼손과 오른손 각각 들고 있는 것, 그리고 춤추는 아이들도 혼자만으론 될 수가 없거든요. 이제 그래서 4번분들의 미래에는 동업이나 콜라보의 가능성도 보여져요. 이때 중요한 것은 여러분도 이 관계를 새로운 마음으로 바라보아야 한다라는 점이에요. 과거의 묵은 때 때문에 아, 이 사람은 이런 성향이었어. 이 조직은 나한테 이런 인상이었어. 이런 과거로부터 오는 선입견보다는 완전히 처음 만나는 사람, 정말 처음 마주한다라는 느낌 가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때에는 정말 마음 맞는 사람, 인연의 운도 들어오게 된다라고 하는데요. 결론적으로 4번분들의 경우에는 약간 불편했던 관계, 베스트가 아니라고 생각했던 부서로의 이동 혹은 전직, 이직 이런 부분에서 내가 새로운 마음을 가지기만 한다면 좋은 인연도 붙게 되고 또 거기서 놀라운 퍼포먼스도 보여줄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네, 그럼 4번분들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5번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네, 5번 분들의 성공을 위해 필요한 전략들 카드를 읽어볼게요. 네, 5번 카드 고르신 분들 경우에는 오늘 카드를 고르신 분들 중에서 가장 큰 변화를 맞이하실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일단 처음에 심판 카드가 들어왔고 마법사가 들어왔고 또 완즈 시종이 들어왔기 때문에 대표적으로 여러분들은 앞으로 있을 시험 운이 강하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미 시험을 보셔서 어떤 취업을 하신 분들이라고 하더라도 앞으로는 자격증을 꾸준히 따신다거나 외국어 시험 이렇게 결과를 맞이하는 장면들을 강하게 끌어오시는 것이 좋을 것 같은데요. 이런 부분을 활용할 때 내가 골라서 가져갈 수 있다고 해요. 가운데 들어온 마법사 카드의 고양이, 어떤 것이든 이 메비우스의 띠가 있기 때문에 모든 걸 고를 수 있거든요. 회사를 여러 개 붙어서 고민하신다거나 혹은 부서를 고민하게 되신다거나 전공을 고를 때 내가 유리한 고지에서 고르게 된다거나 이 마법사가 제대로 된 힘을 발휘하려면 결국 여러분 앞에는 이렇게 심판의 과정, 이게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오늘 5번 분들에게 성공의 전략이다 라고 말씀드리려면 바로 시험을 통해 얻을 수 있는 과정, 그 안에서의 끈기와 내공, 또 결과에서 오는 성취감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시험에서 좋은 결과를 얻고 그리고 나서 여러분이 고르고 난 선택 이후에 내가 이걸 어떻게 해볼까 고민해보고 새로 도전해보는 것 얼마나 신나는 일입니까? 라고 타로 카드가 묻고 있어요. 다른 건 다 필요 없이 어차피 5번 분들은 여러분이 좋아야 하는 일들에 약간 꽂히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일어나는 시험 상황만 버티신다면 여러분에게는 선택의 자유, 또 흥미의 자유 자연스럽게 따라올 것이고 승리가 보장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특히 마법사 카드에 들어온 장미 넝쿨을 보시면 여러분의 승리는 다른 사람들이 아무도 넘볼 수 없을 것이다 라고 말해주고 있는데요. 그리고 장미는 꽃이 아주 아름답지만 그만큼 가시가 날카로워서 외부에서 들어올 수 없어요. 이렇게 여러분의 선택은 정말 여러분만의 여러분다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 라고 말해주고 있고요. 오늘 카드들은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보장되어 있는데 왜 지금부터 일어날 시험의 상황 두려워하고 관 속에 갇혀 계십니까? 왜 시체로 계십니까? 라고 묻고 있어요. 곧 여러분에게 천사의 나팔이 들릴 것입니다. 그때 제대로 당신의 역량 발휘해보세요. 이렇게 말해주고 있어요. 네, 그럼 5번 분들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여러분에게 꼭 필요한 카드, 꼭 필요한 리딩 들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